환각 데이터의 그림자, GPT의 실수로 나타나. 이해하고 해결할 방법 찾아 더 나은 언어 모델을 향해 달려가가. GPT가 때때로 만들어내는 환각, 편향된 데이터가 주는 오해의 간극, overfitting 문제, 프롬프트의 잘못된 설정, 이 모든 게 합쳐져 잘못된 정보를 채워넣네. 정확한 데이터로 재학습을 시도해. 균형 잡힌 정보가 중요한 열쇠야. 정규화 기법과 적절한 프롬프트 수정으로 환각 줄이고 더 정확하게 다가가. 편향을 해소하고 데이터를 넓혀 GPT가 진정한 지능이 되려면 진실만을 담는 인공지능 그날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자 함께.